확실히 메타몽이라서 그런지 약하네. 오, 졌어!
오, 졌어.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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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우와! 카맨이 오늘은 좀 재미난 대결을 한번 해볼 텐데요. 체육관에 메타몽을 올려가지고 뮤와 뮤의 대결, 그리고 뮤츠와 뮤츠의 대결을 한번 성사시켜 보겠습니다. 과연 CP가 얼만큼 변하고 어떻게 싸울지 뮤 대 뮤 싸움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뮤와 메타몽의 만남입니다. 과연 CP가 얼마나 변할지, 그리고 기술도 똑같이 쓸지. 자, 일단은 카멘의 뮤교. 자, 상대방은 이제 메타몽. 뮤로? 뮤로? 오, 뮤로 변신했어요. 바크아웃과 매지컬 샤인을 가지고 있는 상대방 뮤인데, 자, 상대 뮤는 지금 CP가 1286으로 변했고, 자, 뮤 대 뮤. 대박이다. 뮤 대 뮤 싸움. 오, 매지컬 샤인 공격을 받아도 꽤 먹히네. 자, 지금 바크아웃 대 바크아웃 멋있게 지금 싸우고 있는 뮤예요. 좀만 더 보자. 와, <laughs> 뮤랑 뮤랑 이렇게 체육관에서 싸우니까 좀 신기하네. 자, 잘 가라 뮤. 오케이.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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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자, 이번엔 뮤츠와 메타몽의 대결인데, 그러면 이제 뮤츠 대 뮤츠 대 대결이 되겠죠. 자, 카멘이 가지고 있는 뮤츠는 CP가 3600짜리고, 과연 CP 몇으로 변할라나? 오, 뮤츠가 변신했어요. CP가 2327인데, 오, 뮤츠 대 뮤츠 일단 좀 피하면서 싸워야겠다. 카멘이 염동력과 섀도우를 가지고 있는 뮤츠인데, 확실히 메타몽이라서 그런지 약하네. 오, 졌어!
오, 졌어.
메타몽 뮤츠한테 졌어요. 오, 대박. 자, 그러면 저기 지금 뮤츠로 변한 메타몽 그란돈으로 한번 상대해볼게요. 한번 맞아볼까? 우와, 데미지도 괜찮네. 자, 2327로 변한 메타몽 뮤츠고, 자, 그란돈도 막 때리고 있어요. 한번 더 볼게. 와, 뮤츠를 이렇게 체육관에서 상대하다니. 그러면 가자, 그란돈. 자, 일단 뮤츠 대 뮤츠를 한번 써봤는데, 와, 메타몽의 CP가 갑자기 2300으로 변하면서 섀도볼도 굉장히 강력하네요. 다음번에 좀 더 재밌는 체육관 대결로 한번 기획해볼게요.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